외국에서 태어난 시간을 갖다가 한국 시간으로 환산을 해서 사주를 풀어보니까 시간의 유무인데 시간을 환산하면 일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 일을 바꿔서 해보니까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지난번에 지역에 따라서 시간을 계산해야 된다라는 질문도 들었었고, 외국인도 이제 작명을 해주신다라는 얘기도 들었었어가지고 이러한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외국인들이 사주를 볼 때 시차를 계산해야 될까요?
저는 오랜 경험을 통해서 다양한 외국 사람들을 사주를 봐왔고 연구해왔고 또 외국에서 한 삼 년 정도 있어 보면서 외국 사람 사주를 직접 풀어서 이제 검증을 해봤는데, 외국에서 태어난 시간을 갖다가 한국 시간으로 환산을 해서 사주를 풀어보니까 사주가 안 맞아요. 혹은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 사주는 그냥 외국에 태어난 시간 그대로 이렇게 적응하는 게 맞는데, 요거는 예를 들어서 그 시간을 환산하면 우리나라는 밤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긴 해가 뜨거든요. 또 해가 질 수도 있고, 어느 쪽 해를 보느냐 해가 졌느냐 이런 유무도 있고 해서 제가 검증해 본 바로서는 외국 시간 그대로 적응해서 사주를 푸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 그럴 때 감안할 거는 연, 월, 일은 같거든요. 시간의 유무인데 시간을 환산하면 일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 일을 바꿔서 해보니까 그 사람 성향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동남아나 혹은 중국, 일본, 미국 이렇게 우리나라를 제외한 그런 시간대에서는 태어난 시간 그대로 사주를 풀어서 상담을 해보면 나중에 검증을 해보니까 아, 그게 맞다. 이래서 혹시 외국 사람이다 하면 국내 시간으로 환산하지 마시고 외국에 태어난 시간을 그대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 작명이나 운세 상담에 이렇게 정확한 그 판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라가 틀리고 지역이 틀려도 사주 오행을 이렇게 추려서 상담을 해보면 옛날 분들이 이렇게 연구해 놓은 이런 학문이 아, 참 대단하다 이런 걸 제가 느낄 수가 있는데, 일단 시간은 외국 시간을 그대로 쓰는 것이 맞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네. 아, 외국인 이제 작명이나 개명을 하셨다 그래서 그때도 놀랐는데 벌써 외국인 사주에 대한 공부도 벌써 다 하셨다고 하셔서 그것도 또 선생님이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하셨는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답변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달아주신 분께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올려주시는 글 다 보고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답변에 좋아요 눌러드리고 또 답변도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